미도는 정말이지 수수께끼 같은 브랜드입니다. 이 회사는 1918년 조지 샤렌이라는 인물에 의해서 스위스의 비엘에서 설립된 이래 특권층을 위한 럭셔리 시계보다는 생활인을 위한 튼튼한 시계를 만드는 쪽으로 명성을 쌓아왔습니다. 오래전부터 탁월한 가격 대비 품질로 유명했던 건 맞지만 그 때문에 더욱 수집 가치가 있는 희귀하고 특별한 시계들을 많이 가진 브랜드일 거라고는 기대하기 힘든 회사인데요. 하지만 의외로 빈티지 미도 시계 중에서는 전 세계의 수집가들이 럭셔리 브랜드들의 유명 시계들보다 더 탐을 내는 고가의 희귀 모델들이 있습니다. 예컨대 1961년부터 65년까지 매우 짧은 기간 동안만 생산된 레인보우 다이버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 있는데요. 알록달록한 다이얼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별명을 갖게 됐고 정식 명칭은 오션스타 파워와인드 다이버 1000입니다. 이 모델은 상태가 좋은 경우 무려 1,000만원이 넘는 가격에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1920년대와 30년대 사이에 부가티 자동차의 라디에이터 그릴 모양을 본따서 나온 부가티 시계들 역시 기본적으로 수백만 원을 호가합니다. 이 중에서도 부가티의 창업자인 에토레 부가티가 직접 찾던 미도 시계는 한 경매에서 무려 2억 원이 넘는 가격에 낙찰되기도 했습니다. 2021년 현재의 미도는 스와치그룹이라는 대기업 집단에 소속되어서 든든한 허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전과 마찬가지로 너무 비싸지 않은 가격에 좋은 품질의 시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미도의 일부 모델들이 수수께끼 같은 인기를 누리는 현상은 여전합니다. 같은 가격대의 다른 브랜드들에 비하면 미도의 인지도나 지명도가 특별히 높은 편이 아니어서 더 수수께끼 같습니다. 만약에 100만원 전후에서 100만원대 정도의 가격대에서 주로 승부하는 브랜드들로 범위를 한정한다면 한정판을 낼 때마다 완판을 시킬 뿐만 아니라 심지어 리테일가의 몇 배가 되는 가격에 거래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브랜드는 미도밖에 없을 겁니다. 작년에 미도에서는 수집가들 사이에서 가장 추앙을 받고 있는 레인보우 다이버를 재해석해서 오션스타 디컴프레션 타이머 1962라는 한정판으로 내놓았습니다. 1961년의 시계를 다시 살렸으니까 한정판의 규모도 1961개로 정했는데요. 저는 처음에 아무리 역사적인 시계를 재해석했다고 해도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특이한 디자인이라서 소비자들의 반응이 제대로 나올까 의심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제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1961개의 수량이 순식간에 완판이 됐을 뿐만 아니라 중고나 2차 매물의 가격도 한때 리테일가의 서너 배 이상까지 올랐습니다. 작년에 나온 블랙 다이얼의 디컴프레션 타이머 1961 한정판이 보여준 폭발적인 인기에 힘입어서 올해 미도에서는 실버 다이얼의 후속 한정판을 내놓으려 하고 있습니다. 오는 11월 1일부터 오프라인 매장과 네이버 스토어를 통해서 국내에 선을 보인다고 하고요. 인기가 높았던 한정판을 다시 내는 것이지만은 다른 일반적인 미도 모델들의 가격대를 벗어나지 않는 150만원대의 리테일가를 책정했습니다. 이번에도 1961개로 수량을 한정했는데 미도가 내놓는 한정판은 잘 된다라는 공식이 이번에도 입증이 될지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미도 측의 배려로 감사하게도 출시 전에 이 시계를 자세히 살펴볼 기회를 얻게 됐습니다. 독특한 디자인과 이야기가 있는 시계라는 점에서 최근 들어 레트로풍 시계를 즐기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우리나라에서도 반갑게 받아들여질 시계라고 짐작해봅니다. 케이스의 직경도 우리나라 남성들에게 너무 작거나 크게 느껴지지 않을 40.5mm의 이상적인 사이즈로 잘 나왔습니다. 다이얼에 알록달록하게 프린트된 도표들은 단순히 예쁘라고 그려놓은 게 아니라 스쿠버 다이버들의 안전을 위해서 수심과 시간별로 필요한 감압 시간을 알려주는 도표입니다. 요즘 시계에 없는 기능을 탑재한 빈티지풍 시계들을 찾는 분들께는 특히 반가운 다이얼일 겁니다. 사용법은 이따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록달록한 색깔을 부담스러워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보시면 눈을 찌르는 듯한 공격적인 원색이 아니라 따뜻하고 편안한 파스텔 톤의 배색이어서 생각만큼 부담스럽지는 않으실 겁니다. Power reserve 80시간 caliber 80 movement를 채택해서 무브먼트의 스펙을 많이 따지시는 분들께도 호소력이 있을만 합니다. 패키지를 보면은 시계 매니아들을 위한 배려가 특히 돋보이는데요. 기본 시계줄을 3개나 제공해서 기분과 연출에 따라서 다양하게 줄을 바꿔 끼워보는 이른바 줄질의 즐거움을 주는 시계라는 점이 반가웠습니다. 일단 이 시계의 기반이 되는 1961년의 원작이 어떤 역사적 의의를 가진 시계이고 왜 수집가들이 특별히 여기는 모델이 됐는지 잠시 짚어본 다음에 오늘의 주인공인 디컴프레션 타이머 1961 한정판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도는 많은 분들이 짐작하시는 것보다 아주 오래전부터 튼튼한 tool watch를 전문적으로 만들어 온 회사입니다. Tool watch 전문 메이커로서의 미도의 명성은 1934년에 나온 멀티포트로부터 시작됐다고 할 수 있습니다. 멀티포트는 당시 기준으로 방수와 항자성, 내충격이라는 tool watch의 핵심 기능을 모두 갖추고 있는 혁명적인 오토매틱 시계였습니다. 1930년대의 기술로 제작된 방수 케이스로 120m의 수심을 견딜 수 있는 방수 시계를 만들었다고 하니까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방수 성능을 구현하는 게 가능했던 이유는 천연 코르크 소재의 가스켓을 이용해서 방수에 취약한 크라운 스템 부분을 보완하는 기술을 활용했기 때문입니다. 후에 이 기술은 아쿠아듀라라는 명칭을 얻게 됩니다. 1944년에는 오션스타라는 방수 전문 시계 라인업을 선보입니다. 아쉽게도 제 검색 능력으로는 40년대에 나온 초창기 오션스타 시계의 모습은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50년대에 나온 오션스타 모델들을 보면은 회전식 베젤이 달린 현대적인 다이버 시계의 모습보다는 드레스 시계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보입니다.
오락 목적의 스킨다이빙과 스쿠버 다이빙이 대중화되는 60년대에 접어들면 우리가 아는 오션스타라는 이름에 걸맞는 좀 더 현대적인 모습의 다이버 시계들이 등장합니다. 레인보우 다이버도 50년대 말에 개발되어서 61년에 처음 선보인 미도의 초창기 다이버 시계들 중 하나입니다. 30년대 멀티포트와 마찬가지로 레인보우 다이버도 항자성과 내충격 그리고 높은 방수 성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방수 성능은 심지어 더 개선이 됐는데 이 시계는 같은 시기 다이버 시계들의 방수 성능 평균을 훌쩍 뛰어넘는 가공할 만한 300m의 방수 성능을 자랑했습니다. 미도에서는 일체형의 모노코크 케이스에다가 천연 코르크 개스킷 기술을 결합해서 고성능 방수 케이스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노코크 케이스는 케이스백이 따로 없는 일체형으로 제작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정비를 받을 때 미도 측에서 제공한 도구를 활용해서 베젤과 유리를 앞에서 분리하고 무브먼트를 꺼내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엔진 역시 평범하지는 않았습니다. 아실트사의 무브먼트를 기반으로 했지만은 winding 시스템만큼은 미도에서 자랑하는 power wind를 채택했습니다. 미도의 power wind 시스템은 기존의 automatic winding 메커니즘에 들어가는 부품 수를 많이 줄여서 잔고장을 줄이고 효율성과 내구성도 높일 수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기술적인 부분도 흥미롭지만은 물론 이 시계를 유명하게 만들어준 건 형형색색으로 표현된 다이얼의 감압 테이블일 겁니다. 이 무지개 테이블은 필요하다면 정말로 다이버의 안전을 위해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스쿠버 다이빙을 하게 되면 산소와 질소가 혼합된 기체로 호흡을 하게 됩니다. 얕은 수심에서 잠깐 동안 머물렀다면 그동안 들이마신 질소가 큰 문제를 일으킬 일은 없습니다. 하지만 깊은 수심에서 오래 머무르게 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수면 위로 너무 서둘러 올라오게 되면 다이버의 몸속에 축적된 질소의 부피가 갑자기 커지면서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몸 안에서 콜라를 세게 흔들어 터트리는 것과 같은 일이 벌어지는데요. 혈관이나 신경, 관절과 장기가 손상을 입는 것은 물론이고 운 나쁜 경우에는 목숨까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약 5m 정도의 안전수심에서 한번 멈춰서 몸 안에 축적된 질소를 내보내는 감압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안전수심에서 감압 시간을 얼마나 가져야 할지는 얼마나 깊이, 얼마나 오래 잠수했는가에 따라서 달라질 텐데요. Decompression 타이머의 무지개 테이블은 바로 잠수 시간과 깊이에 따라 필요한 감압 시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보기에는 복잡하지만은 활용 방법은 놀랍도록 직관적이고 간단합니다. 일단 오늘 최고 몇 미터의 수심까지 들어갈지를 기준으로 해서 무슨 색깔의 표를 참고할지를 결정을 합니다. 12시 방향의 최고 수심이 미터법과 피트법으로 표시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미터법을 쓰니까 왼쪽에 있는 숫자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가려는 최고 수심이 40m라면은 제일 바깥쪽에 하늘색 테이블을 참고하면 되고요. 25m라면은 제일 안쪽에 노란색 테이블을 참고하면 됩니다. 잠수를 시작하기 전에 분침을 0분 위치에다가 세팅해 놓고 나중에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를 확인하면서 필요한 감압 시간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오늘 내가 잠수하는 동안 내려갈 가장 깊은 수심이 30m라고 쳐봅시다. 그러면 초록색 테이블을 참고해야겠죠? 물속에 머무른 시간이 18분을 넘지 않는다면 별도의 감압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25분을 머물렀다면 분침이 숫자 5를 가리키는 것이 보이시죠? 올라오기 전에 안전수심에서 5분 정도 기다리면서 감압을 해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물속에서 35분을 머물렀다고 하면은 분침이 15를 가리키는 걸 보실 수 있죠? 올라오기 전에 안전수심에서 15분 정도 기다리면서 감압을 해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특이하게도 레인보우 다이버는 다른 다이버 시계들과 달리 숫자가 역순으로 새겨진 카운트다운 베젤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감압에 필요한 시간을 파악한 다음에는 이 카운트다운 베젤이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었을 겁니다. 15분의 감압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현재 분침의 위치에다가 베젤의 15 숫자를 맞춰 놓으면 되겠죠. 감압을 위해서 안전수심에서 얼마나 더 머물러야 되는지를 베젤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이 테이블과 카운트다운 베젤을 다이빙에 활용했는지는 의문입니다. 그러나 당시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무지개 감압 테이블은 실제로 활용되지 않아도 보기에 아주 멋지고 아름답습니다. 60년대 스쿠버 다이빙의 화려한 중흥기를 다채로운 색깔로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레인보우 다이버는 크라운 가드가 없는 38mm 케이스에 검은색과 흰색 다이얼의 두 가지 색상으로 나왔습니다. 날짜창이 달려있는 버전과 달려있지 않은 버전이 있었고 어떤 버전이냐에 상관없이 레인보우 다이버는 상태만 좋다면은 1,000만원이 넘는 높은 가격의 수집가들 사이에서 거래가 됩니다. 미도의 시계가 감압 테이블을 다이얼에 표시한 유일한 시계는 아니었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예쁘고 희소한 시계라고 말할 수는 있을 겁니다. 1961년부터 65년까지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생산되었기 때문에 현재 남아있는 시계의 개수 자체가 그리 많지 않을 걸로 짐작이 됩니다. 아마 원래 가격이 비싼 시계가 아니었기 때문에 많은 모델들이 제대로 보존되지 않고 함부로 다뤄졌을 공산이 크기도 하고요. 아마도 이런 여러 복합적인 요소들이 레인보우 다이버가 가진 개성과 희소성을 더욱 부각시켜서 수집가들에게 특별히 사랑받는 시계로 만드는 데 기여하지 않았을까 추측합니다. 2021년에 다시 나온 디컴프레션 타이머 1961 한정판은 수집가들이 가장 사랑하는 미도 시계들 중 하나인 레인보우 다이버의 디자인으로부터 깊이 영감을 받은 모델입니다. 하지만 원작을 완전히 똑같이 재현하는 시계는 아닙니다. 원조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인 다이얼과 시분초침은 거의 그대로 갖고 왔지만은 나머지 부분은 많은 재해석이 가미가 됐습니다.
시계 유리는 원작에서 사용하고 있는 아크릴 소재 대신에 긁힐 염려가 없는 스크래치에 강한 사파이어 크리스탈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내부에는 무반사 처리도 되어 있고요. 현대적인 소재를 사용하기는 했지만은 형태는 원작의 것을 따르고 있습니다. 60년대 당시의 아크릴 유리처럼 커다란 돔형의 박스 형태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런 슈퍼돔 사파이어 크리스탈은 꽤 제작비가 많이 들 텐데 아끼지 않아야 할 곳을 잘 정해서 제작비를 사용한 걸로 보입니다. 가장 원작과 많이 달라진 부분은 케이스입니다. 원작은 크라운 가드가 없는 당대의 스킨 다이버 시계들과 유사한 고전적인 형태의 케이스를 채택하고 있었습니다. 2021년의 decompression 타이머는 원조의 케이스 형태를 그대로 받아오기보다 좀 더 현대적인 형태의 케이스로 무장을 했습니다. 다이버 시계로는 다소 작은 감이 있었던 원작의 38mm의 케이스를 40.5mm 직경으로 살짝 더 키웠습니다. 원작에 없던 크라운 가드도 생겼고 lug도 보다 선이 굵어지고 두툼해졌습니다. 미도 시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역시 60년대 디자인을 기반으로 하는 오션스타 tribute 모델과 케이스 형태가 동일하다는 걸 파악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또한 미도는 더 이상 모노코크 케이스와 천연 코르크 gasket을 활용하는 과거의 방수시계 제작 방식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현대적인 3piece 케이스와 rubber gasket을 활용해서 든든한 200m의 방수 성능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원작의 300m 방수 성능에 비하면 덜 인상적이지만은 아마 200m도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필요한 수준을 훨씬 상회하는 성능일 겁니다. 숫자를 역순으로 적은 카운트다운 베젤 마커는 원작의 방식을 그대로 따르고 있지만은 스틸 베젤에 검은색으로 마커를 새겨서 다소 읽기가 힘들었던 원작과 달리 진한 청록색의 알루미늄 insert를 삽입하고 그 위에 흰색으로 마커를 프린트해서 좀 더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청록색의 베젤이 원작의 느낌을 깨트리지 않으면서도 다이얼의 색감을 더 부각해주는 것 같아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야광이 없는 원작의 베젤과 달리 영분 마커에 커다란 야광점을 박아둔 것도 기능상의 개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작은 분리가 불가능한 케이스 백에다가 산소통을 메고 내려가는 스쿠버 다이버의 모습을 새겨놨습니다. 하지만 2021년의 시계는 분리가 가능한 screw-in case back에다가 오션스타 시리즈를 상징하는 불가사리를 새겼습니다. 아마 오션스타 시리즈의 브랜딩을 좀 더 일관성 있게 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제대로 된 한정판답게 넘버링이 새겨져 있습니다. 내 시계가 1961개 중에 몇 번째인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시계는 18번이네요. 현대적인 재해석이 많이 가미됐다는 점에서 원작과 완벽히 똑같은 시계를 찾는 순수주의자들에게는 다소 아쉬운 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시계 팬들은 60년대를 날것 그대로 받아온 모델보다는 좀 더 현대적인 터치가 가미된 시계를 편안해 하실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값비싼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과거의 아크릴 유리의 형태를 모방한 것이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었고, 청록색으로 표현된 알루미늄 베젤 역시 원작에 비해서 나아진 부분이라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너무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가버린 케이스는 좀 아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60년대풍 시계에서는 크라운 가드가 없는 단순한 형태의 케이스가 더 옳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미도 측에서는 원작에 대한 충실성보다는 현대 소비자들의 취향과 용두를 충격으로부터 보호한다는 실용성을 더 생각한 것 같습니다. 이 시계의 사이즈는 빈티지보다는 현대 다이버 시계에 더 가깝습니다. 하지만 미드 사이즈 시계의 범위를 넘어갈 정도는 아니어서 가는 손목에서도 꽤 친화적으로 느껴집니다. 케이스의 직경은 40.5mm이고요. Lug to lug의 길이는 47mm입니다. 두께는 13.6mm인데 유리 부분의 두께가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유리를 제외하고 쟀을 때는 11.5mm입니다. 러그의 폭은 21mm인데요. 통상적이지 않은 사이즈라서 여기에 맞는 시계줄을 시중에서 찾기는 힘들겠지만은 기본 시계줄을 3개나 주니까 아쉽지는 않습니다. 메쉬 스트랩을 포함해서 무게를 재면은 무게는 145g이 나옵니다. 15.2cm 둘레의 여성의 손목에 올려본 모습입니다. 케이스가 작다고 하기는 힘들고 두툼한 러그의 형태는 시계가 실제보다 커 보이게 하는 효과를 발휘합니다. 하지만 lug to lug가 길지 않기 때문에 위아래로는 상당히 컴팩트하게 느껴지는 시계입니다. 두께도 두꺼운 편이 아니고 기계식 다이버 시계 특유의 묵직함이 있기는 하지만은 손목을 짓누르는 느낌은 아닙니다. 가는 손목을 가진 분들도 지나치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17.8cm 둘레에 제 손목에 올려본 모습입니다. 케이스의 존재감을 더해주는 두툼한 러그는 좀 더 굵은 손목 둘레에서는 장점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40mm 전후의 케이스는 다이버 시계에서 워낙에 보편적으로 활용되어 온 사이즈라서 굵은 손목을 가지신 분들도 편안하게 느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미드 사이즈의 범위 안에 있어서 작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은 실제로 올려보면은 그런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 316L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는 전체가 깨끗하게 폴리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 피니시 방식을 교차로 적용한 케이스에 비해서 윤곽이 살아있다는 날카로운 느낌은 덜합니다. 하지만 60년대 시계에 잘 어울리는 피니시라고 할 수 있고 폴리시가 아주 깨끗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있습니다. 크라운 가드에 살짝 덮여있는 용두의 지름은 6.5mm인데 큼직한 데다가 코인 엣지도 잘 들어가 있어서 활용하기가 수월합니다. 용두 정면에는 미도의 로고를 새겨 두었습니다. 원작은 클릭이 없는 양방향 회전 베젤을 채택하고 있지만은 이 모델은 2021년의 시계답게 120클릭의 단방향 회전 베젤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베젤의 클릭음은 클릭음이라기보다는 타격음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분명합니다. 느슨하고 돌리기 쉬운 베젤보다는 빡빡하고 묵직한 베젤 쪽에 가깝습니다. 다소 돌리는데 힘이 들어가는 대신에 backplay나 유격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 아쉽다면 베젤의 엣지 윤곽이 매끈한 건 좋은데 지나치게 매끈한 편이어서 손에 물기가 있을 때나 장갑을 끼고 있을 때는 베젤을 돌리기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실버 다이얼이라고 표현이 되긴 했지만은 약간 금속성의 질감을 가진 흰색이라고 표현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번쩍거리는 느낌은 전혀 없기 때문에 무지개 도표의 배경으로 부담스럽지가 않습니다. 작은 글씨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다이얼임에도 인쇄 실수는 보이지 않습니다. 프린트의 해상도가 상당히 인상적이고요. 다이얼은 시간을 표시하는 가장 안쪽의 영역과 감압 테이블이 프린트된 중간 영역, 그리고 분단위 눈금과 야광 인덱스가 배치된 가장자리 영역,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시분 초침의 디자인이 다이얼의 독특한 구성과 잘 통합되어 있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dolphin 형태의 시침은 369 12가 프린트된 다이얼의 가장 안쪽 영역에서만 움직이도록 길이를 아주 짧게 잡았고요. 분침과 초침은 다이얼의 눈금 끝까지 닿도록 아주 길게 잡았습니다. 시분 초침의 이러한 활용 방식은 플리거 B타입 항공시계를 연상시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폴리시된 시분침은 밋밋한 평면으로만 만들지 않고 약간의 입체감을 부여해서 빛에 꽤 영롱하게 반응합니다. 미도의 로고도 폴리시를 해놓은 금속 소재로 제작하고 다이얼 가장자리의 야광 인덱스에도 폴리시된 금속 테두리를 둘러서 빛을 받으면 꽤 반짝이기도 하는 고급스러운 다이얼을 빚어냈습니다. 날짜창도 다이얼의 디자인 안에 통합시키려는 노력을 했습니다. 밋밋한 직사각형으로 만들지 않고 감압 테이블의 형태를 따라서 바깥쪽을 좀 더 길게 파냈습니다. 얼핏 보면은 복잡한 다이얼이지만은 하나하나 뜯어보고 따져보면은 기능상으로 불필요한 군더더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다른 시계들이 많은 고민을 기울이지 않는 시분침의 길이나 날짜창의 형태까지 다이얼의 디자인 안으로 통합하려고 했다는 점을 특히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불을 꺼보면은 야광 도료는 기대보다 많은 영역에 꼼꼼하게 발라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369 12 숫자와 가장자리의 야광 인덱스 부분, 그리고 베젤의 영분 마커와 시분침에 다 슈퍼루미노바 도료를 적용했습니다. 초침에 야광이 없는 건 옥의 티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동가격대의 스위스 시계 평균과 비교한다면은 상당히 성의 있게 만든 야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료의 적용 면적이 넓지 않은 것 치고는 초반 밝기도 준수하고요. 지속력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물론 야광이 특별하게 좋은 시계라고 하기는 힘들지만요. 원작은 항자성과 내충격 기능, 그리고 미도의 power wind 시스템까지 더해진 실용적인 tool watch용 무브먼트를 장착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계에 장착된 칼리버 80도 원작에서 사용하던 것과 비교해 뒤지지 않는 우리 시대의 가장 실용적인 two watch용 movement라고 할 수 있습니다. mainspring의 개선으로 power reserve가 80시간에 이른다는 건 주말에 시계를 차지 않고 벗어두는 생활인들에게는 상당히 유용한 장점입니다. 금요일 퇴근 후에 시계를 벗어놓고 주말 내내 방치하다가 월요일 아침에 다시 차도 시간에 다시 맞출 필요가 없다는 뜻이니까요. 칼리버 80의 시간당 21,600회의 진동수가 부드러운 초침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않아서 아쉬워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요. 18,000회에서 19,800회 정도 진동하던 원작의 60년대 movement에 비하면 사실 진동수는 오히려 올라간 겁니다. 낮은 진동수의 movement를 고증에 충실하다고 봐줄 만한 면도 있습니다. 원작은 대나무를 엮어서 만든 것 같은 형태의 bone clip bracelet이나 mesh strap에 연결되어 나왔습니다. 2021년의 시계는 둘 중에서 mesh strap을 main strap으로 정한 걸로 보입니다. 아울러서 청록색의 캔버스 스트랩과 베이지색의 빈티지 가죽 스트랩도 보너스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mesh strap은 main strap답게 고급스러운 짜임새를 갖고 있습니다. 너무 얇아서 금방 휘어지거나 망가질 것 같은 mesh strap도 있는데 이 시계에 들어간 거는 heavy duty 스타일의 묵직하고 짜임새 좋은 mesh strap입니다. 짜임이 촘촘해서 털을 뽑을 것 같지도 않고 거칠게 마감된 부분이 없어서 착용감도 좋습니다. 다만 clasp 부분이 그리 특별하지 않다는 점은 아쉽습니다. 미도가 같은 가격대의 다이버 시계 bracelet에 얼마나 좋은 clasp를 달아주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제작비가 문제였다면 다른 두 스트랩을 희생하더라도 여기에 근사한 clasp를 달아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시계의 개성을 더 돋보이게 해주고 첫눈에 가장 근사한 인상을 주는 건 청록색의 캔버스 스트랩입니다. 다만 처음 박스에서 나왔을 때는 다소 빳빳한 느낌이 있어서 길을 어느 정도 들여야 편안한 착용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0년대풍 시계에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의 빈티지 가죽 스트랩도 있습니다. 캔버스 스트랩에 비해서 좀 더 부드럽고 착용감이 좀 더 편안하고 나중에 색깔이 어두워져도 근사할 것 같은 가죽줄입니다. 하지만 캔버스 스트랩이나 가죽 스트랩이나 모두 프리미엄급의 품질을 가진 스트랩은 아닙니다. 이 점은 이 시계에 대한 저의 또 하나의 불만이기도 합니다. 아주 고가의 시계가 아닌데 스트랩을 3개나 끼워주는 건 분명히 칭찬할 거리이긴 합니다. 또한 3개의 스트랩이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고른 품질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사실은 장점입니다. 이 가격대에서 쓸 수도 없는 저질 스트랩을 하나만 주는 브랜드들도 많으니까요. 하지만 미도가 같은 가격대에서 프리미엄급 품질의 bracelet을 만들 수 있는 회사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3개의 스트랩을 만들 돈으로 프리미엄급의 bracelet을 제작한다던가 아니면은 프리미엄급의 가죽 스트랩을 하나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가능하다면은 요즘 시계에서 잘 쓰지 않는 원작의 bone clip bracelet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다면은 지금보다 더 색깔 있는 시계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거는 리뷰어의 욕심이겠죠.
럭셔리 브랜드가 아닌 시계 회사가 내로라 하는 수집가들도 탐내는 시계를 내놓을 수 있다는 건 엄청나게 미스테리한 일입니다. 특히 60년대의 레인보우 다이버는 미스테리한 브랜드 미도의 가장 미스테리한 시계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나온 검은 다이얼의 디컴프레션 타이머 1961 한정판은 그 시계의 매력을 현대적으로 잘 해석해서 역시 미스테리한 인기를 누렸습니다. 제가 살펴본 실버 다이얼이 계속해서 수집가들 사이에서 인기를 이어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원작의 경우에 흰색과 검은색 중에서 더 유명한 색깔이 흰색이기도 했고 실버 다이얼은 그 흰색 버전을 계승하는 시계이니까요. 몇 가지 아쉬운 점을 지적하기는 했지만은 이 시계의 유니크함은 사소한 단점을 상쇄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미도의 아카이브에서 가장 매력적인 시계를 재해석한 모델이니까 당연히 그래야 하기도 할 테고요. 수집가들이 달려들어서 한정판의 중고 가격이나 2차 판매 가격을 리테일가의 두세 배에 달하도록 만들어 놓는 것에 대해서는 복잡한 감정이 듭니다. 100만원 중반의 가격대에서 수집가들도 탐내는 시계가 나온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가격 상승이 예산의 규모가 크지 않아서 미도의 시계를 정말로 필요로 할 중저가 시계 팬들의 접근을 힘들게 만든다는 점도 생각해봐야 하니까요. 브랜드의 가장 유명한 시계를 보다 많은 시계 팬들과 공유하기보다 이렇게 제한된 숫자의 한정판으로 만드는 게 과연 옳은 건가 싶기도 합니다. 또 그렇다고 해서 디컴프레션 타이머가 일반판으로 나와서 수집 가치를 잃게 되면은 그건 또 그것대로 안타까울 것 같습니다. 그건 수집가용 아이템을 내놓을 수 있는 이 가격대의 유일한 브랜드라는 미도의 미스테리를 끝장내는 일이기도 할 테니까요. 디컴프레션 타이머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게 해주면서도 지금처럼 수집 가치도 유지하도록 만들 방법이 있을까요? 만약 대중적 접근성과 수집 가치 중에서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게 옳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이 시계를 어떻게 보셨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